신명기 9장 약속의 승리. 이스라엘들아, 너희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너희보다 크고 힘세고 강성한 산맥의 하늘까지 치솟아 있는 민족들을 들어가 빼앗을 것이다. 그 민족은 강하고 큰 아낙 사람들이 너희가 그들에 대해 알고 있는 아낙 사람들에 대항한 누가 되고 있다는 것이다. 것이니까 하는 말을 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 맹세할 것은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평상시 불처럼 너희보다 앞서서 건너가신다는 것이다. 그분이 멸망하시고 너희 앞에서 그들을 정복하실 것이다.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고 여호와께서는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속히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승리는 의로운 대가가 아님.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아낙 사람들이 쫓아내신 후에 너희는 여호와께서 우리 이 땅에 인도해 이 땅을 차지하는 것은 우리의 의로움 때문이었다. 말하지 말라. 너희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이 민족들을 쫓아내신 것은 그들의 사악함 때문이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너희가 의로워서도 아니고 너희가 정직해서도 아니다. 오직 이 민족들의 사악함 때문이다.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과 맹세하신 것을 이루리라 함이라. 금송아지 시간을 떠올림. 그러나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이 좋은 땅을 너희에게 주어 아니면 너희 깨닫도록 하라. 너희는 어기고 백성이야, 너희는 너희 하나님이 여호와의 진노를 저해했던 너희의 절대성을 잊지 말고 너희를 기억하라. 여호와께서 반역에 맞다 호렙산에서 너희에게 진노를 일으키신 만큼 진노하셨다. 너희가 그 돌판을 곧 여호와의 너희와 맺으신 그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으로 올라갔을 때 나는 하나님의 산 위에서 나는 주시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손가락으로 새기신 두 돌판을 내게 주셨다. 너희는 총회를 여호와께서 백성들이 분명히 밤낮들에게 그 돌판을 그 언약들을 주셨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내가 이집트에 데리고 나온 내 백성들을 사랑했다. 그들을 내가 명령하신 대로 저렇게 빨리 등을 돌려 자신들의 위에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저의 백성을 보니 정말 목이 곧은 백성들이다. 나를 막지 마라. 내가 저들을 멸망시키고 하늘 아래서 저들의 이름을 완전히 없애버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를 저들보다 더 강하게 민족들을 너희로 만들 것이다. 그럼 모세와 아론이 다시 산에서 내려왔다. 언약의 두 돌판이 내 손에 있었다. 내가 보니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죄를 짓고 송아지의 모양으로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신 그래서 너무 쉽게 돌아갈 것이다. 이래 내가 두 돌판을 던져서 너희의 눈 앞에서 산산조각 냈다. 그리고 나서 너희 다시 한번 여호와 앞에서 40일 밤낮으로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엎드려 있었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해 그분의 진노가 전에는 그 모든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다. 그 모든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다. 너희들 진노해서 분노해서 두려워하는 것은 너무나 진노해서 여호와께서 멸망시키기 때문이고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 바다에서 들어주셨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무 진노하셔서 아론을 죽이라 했다. 그러나 그때 나는 아론을 위해서 기도했다. 나는 또 너희가 만든 제약의 선물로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에 태워버렸다. 그리고 부서진 흙가루 흙처럼 가루내 산에서 흘러시는 물가를 뿌렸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사건들. 너희가 또 여호와의 진노하셔서 한강 다베라 마사 기브롯 핫다아와였으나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바네아에서 이끌어 내실 때 말씀하셨다. 너희가 너희에게 준 땅을 올라가 차지해라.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께 명령을 무너졌다 하였다. 너희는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지도 않았다. 너희는 너희를 안주로 주고 반역만 암살을 받다. 40일 밤낮으로 함께 기도함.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셨기에 내가 40일 밤낮으로 여호와 앞에서 엎드려 있었다. 여호와 기도는 아무리 주신 능력도 속까지 강력한 손으로 이집트에 이끌어내신 주의 기업을 멸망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주의 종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기억을 해 주십시오. 이 백성을 없앤 고들과 그 사악한 그 죄를 눈잡아 눈 감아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주께서 우리를 돌보신 여호와의 그들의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었고 그들의 땅이 미워 광야에서 죽여라고 그들의 인도하시구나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백성이여, 주께서 그의 큰 능력과 주께서 비는 그들에 대신 주의 기억하십니다. 신명기 9장 말씀. 아멘.